운전은 단순한 기술의 습득을 넘어 심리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크게 작용하는 활동입니다. 백 시간이라는 시간은 결코 짧지 않습니다. 웬만한 초보 운전자는 그 정도 시간을 투자했다면 기본적인 도로 주행은 어느 정도 편하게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여전히 실력이 늘지 않는다고 느낀다면 여기에는 몇 가지 중요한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부분은 두려움과 긴장감입니다. 운전은 통제와 예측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는 사고를 낼 수도 있다라는 불안이 자리 잡고 있다면 몸은 무의식적으로 긴장합니다. 긴장한 상태에서는 손과 발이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고 오히려 배운 대로 행동이 나오지 않습니다. 결국 시간은 흘러도 실제 실력은 제자리인 것처럼 느껴지게 되죠. 이 문제를 극복하려면 단순히 연습 시간만 늘리는 게 아니라 심리적 안정부터 다잡아야 합니다. 심호흡을 하거나 간단한 명상을 하고 시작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실수해도 괜찮다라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완벽하려는 강박이 실력 향상을 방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학습 방식의 문제입니다. 백 시간 동안 연습을 했더라도 같은 상황만 반복했다면 그 시간은 익숙해짐보다는 습관적 반복에 그쳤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늘 같은 도로, 같은 시간대, 같은 방식으로만 운전했다면 다양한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이 길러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운전은 상황 대처 능력이 핵심인데 동일한 조건만 경험한다면 실제로는 새로운 상황 앞에서 여전히 초보처럼 불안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연습 방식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낮에만 했다면 밤에도 해보고 한적한 도로에서만 했다면 복잡한 도로에서도 경험을 쌓아야 합니다. 연습의 질이 실력 향상으로 이어지는 것이지 시간의 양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세 번째는 자기평가의 기준입니다. 혹시 스스로를 지나치게 박하게 평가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다른 사람들은 당신의 운전을 보고 이 정도면 충분히 하는데 라고 말할 수 있는데 본인은 여전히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성격이 꼼꼼하거나 완벽주의적인 사람일수록 작은 실수에도 크게 흔들립니다. 신호등 앞에서 순간적으로 브레이크를 늦게 밟았다거나 차선 변경이 매끄럽지 않았다거나 하는 사소한 실수 때문에 나는 아직 멀었다라고 단정짓는 것이죠. 하지만 운전이라는 건 숙련자도 늘 실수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중요한 건 큰 위험을 피하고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인데 자신에게 지나치게 높은 기준을 세우면 끝없이 부족함만 보이게 됩니다. 네 번째는 운전이라는 활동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혹시 운전을 단순히 기술 습득의 과정으로만 여기고 있지는 않나요? 운전은 사실 생활 속의 경험입니다. 내가 원하는 곳에 스스로 이동할 수 있다는 자유, 타인을 태우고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하게 하는 책임감, 그리고 교통이라는 사회적 약속 속에서 다른 사람과 호흡을 맞추는 협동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 점을 이해하면 단순히 내가 아직 서툴다라는 감정에서 벗어나 조금씩 더 안전하게, 더 여유 있게 배우고 있다라는 새로운 관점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피드백 구조의 부재입니다. 백 시간의 연습 동안 누군가가 체계적으로 피드백을 주었는지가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잘했어. 하지만 이 부분은 이렇게 개선하면 좋아라는 피드백이 있어야 실력이 확실히 향상됩니다. 그러나 단순히 옆에서 다시 해봐, 조심해 정도의 말만 듣는다면 학습은 느리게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연습 후에 반드시 자기 점검 시간을 갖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차선 변경을 몇 번 해봤는지, 주차는 얼마나 성공했는지, 어떤 상황에서 긴장했는지를 기록해두고 다음에는 그 부분만 집중해서 연습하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는 비교의 함정입니다. 주변에 비슷한 시간 만에 운전을 금방 익힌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자신을 그들과 비교하면서 더 초라하게 느낄 수도 있죠. 하지만 사람마다 학습 곡선은 다릅니다. 누군가는 빠르게 배우지만 초반에 사고나 실수를 많이 겪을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느리지만 안정적으로 실력을 쌓아 장기적으로는 더 안전한 운전자가 되기도 합니다. 당신이 지금 느린 것 같아도 오히려 철저히 배우고 몸에 새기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비교 대신 오직 어제의 나와만 비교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운전이 내 삶에서 갖는 의미를 다시 점검하는 것입니다. 운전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생존과 연결된 기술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배우는 과정이 길고 어렵다고 해서 부끄러운 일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백 시간 동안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시도했다는 건 대단한 끈기입니다. 그 끈기는 결국 실력 향상으로 이어질 것이고 나중에는 누구보다도 안정감 있는 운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운전이 잘 늘지 않아 답답한 마음이 쌓이면 단순히 기술적 어려움이 아니라 삶 전반에 대한 무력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는 왜 이것조차 못할까라는 생각은 자신감과 자존감을 흔들고 다른 영역에서도 스스로를 과소평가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운전은 누구에게나 일정한 시간을 요구하는 기술이며 개인마다 익히는 속도는 천차만별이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은 삼십 시간 만에 혼자 도로에 나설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이백 시간을 채워야 비로소 안정감을 느낍니다. 중요한 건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내 속도대로 꾸준히 쌓아가는 과정입니다. 먼저 심리적인 측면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운전에 대한 관점을 바꾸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운전을 내가 반드시 완벽하게 해내야 하는 시험으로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세요.
만약 그렇게 접근한다면 매번 도로에 나설 때마다 시험장에 들어서는 기분일 수 있습니다. 긴장은 곧 근육의 경직으로 이어지고 머리는 하얘지며 평소 배운 대로 행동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운전은 시험이 아니라 일상의 연장이어야 합니다. 작은 실수도 학습의 일부라고 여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가령 깜빡이를 늦게 켰다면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다음에는 이 지점에서 조금 더 빨리 켜야겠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렇게 사고를 전환하면 똑같은 경험이 좌절이 아닌 성장의 발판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몸과 감각을 훈련하는 방식입니다. 운전은 단순히 머리로만 배우는 게 아니라 몸의 감각과 반사신경이 익숙해져야 제대로 익힐 수 있습니다. 자전거나 수영을 떠올려 보세요. 아무리 이론으로 많이 배워도 몸이 실제로 균형과 호흡을 익히기 전에는 제대로 할 수 없죠. 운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백 시간 동안 연습했어도 아직 몸이 완전히 자동화된 동작을 익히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훈련 방식에 변화를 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도로를 반복하는 대신 주차만 집중해서 삼십 분 연습하거나 신호등이 많은 구간에서 출발과 정지를 연습하거나 비 오는 날이나 야간에 안전한 구간에서 시도해보는 식으로 특정 상황에 집중하는 훈련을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몸이 상황별로 반응하는 패턴을 조금씩 쌓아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기 피드백을 기록하는 습관이 큰 도움이 됩니다. 매번 연습이 끝나면 오늘 무엇이 잘 됐고 무엇이 불안했는지를 간단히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차선 변경을 두 번 성공했지만 후방 확인이 늦어 불안했다 같은 식입니다. 그러면 다음 연습 때는 후방 확인을 중점적으로 점검하게 되고 점점 개선되는 과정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성취는 자기 확신을 되찾는데 큰 힘이 됩니다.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할 건 멘토나 동승자의 역할입니다. 어떤 사람과 함께 연습하느냐에 따라 실력 향상 속도는 크게 달라집니다. 옆에서 과도하게 긴장을 주거나 실수를 지적만 하는 사람과 함께하면 배우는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차분하게 옆에서 지금은 괜찮아, 천천히 다시 해봐라고 말해주는 동승자가 있다면 심리적 안정이 생겨 훨씬 빨리 늘 수 있습니다. 만약 현재 배우는 방식이 맞지 않는다고 느껴진다면 다른 강사나 새로운 환경에서 연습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기 자신에 대한 인내심입니다. 운전은 단순히 기술 숙련만이 아니라 두려움과 불안을 이겨내는 훈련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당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시간이 길어진다고 해서 의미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오래 연습한 사람은 차분하게 대처하는 습관이 생기고 안전 운전을 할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빠른 숙련이 능사가 아니며 느리더라도 안전하게 배우는 것이 훨씬 가치 있습니다. 장기적인 시선으로 보자면 운전은 결국 생활 기술입니다. 아직은 어렵게 느껴지더라도 시간이 지나고 몸에 익으면 자전거 타듯 자연스러워질 순간이 옵니다. 그때까지 필요한 건 나는 아직 배우는 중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배움은 끝이 아니라 과정이고 과정 속에서 천천히 성장하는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